안녕하세요. 브레인테크 강사 이승훈입니다. 제가 지금 필리핀에 있어가지고 당분간 밑에 자막은 없을 거예요. 어, 자막까지 편집하려고 그랬더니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일단은 그대로 어, 좀 잘 들어주시기 바래요. 이번 강의는 어머님들이 아이를 낳고 나서 가끔 이상한 걸 느꼈을 거예요. 그게 뭐냐면은 기억력이 떨어지고 사회성도 떨어지고 다른 사람 만나는 게 좀 많이 부담스럽고 밖에 나가는 게 좀 싫어하고 이런 것들이 생겨요. 근데 그것이 보통 언제까지냐면은 아이를 착상하는 그 순간부터 약 이 년에서 한 삼 년 그 사이인데, 이 사이에 해마, 그러니까 기억력이죠. 기억력이 많이 떨어져요. 그리고 판단 기능도 많이 떨어지고 또 사회성 부분에 해당하는 이 회백질 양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게 돼요. 그래서 그때부터 사람들을 만나는 거가 조금씩 꺼려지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계속 깜빡깜빡하고 잊어버리고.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아이를 또 연속으로 낳다 보면은 그런 것들이 더 심해지는 거죠. 그래서 옛날 어머님들이, 아이를 많이 낳으신 어머님들이 치매가 빨리 걸리는 이유가 기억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고 판단력도 떨어지고 계속 집안에서만 생활하다 보니까는 치매가 빨리 걸리는 거예요. 그거 알아두셔야 되고요. 제가 이것을 얘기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은 이 사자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어머님들도 마찬가지고 분명히 굉장히 똑똑했는데 아이를 낳고 나서, 그러니까 임신하는 그 순간부터 이게 아이큐 수치가 약간 떨어져요. 그런데 이 약간 떨어지고 이러는 것들이 문제가 뭐냐면은, 간단히 예를 들게요. 내가 평소에 영어 단어를 백 단어를 외울 수가 있단 말이에요. 하루에 백 단어를 외워요. 예를 들어서요. 그런데 아이를 낳고 나서부터 이 영어 단어 외우는 게 한 오십 단어로 줄어들었어요. 근데 솔직히 하루에 오십 단어 외우는 것 자체가 굉장히 뛰어난 거거든요. 일반 사람이 봤을 때도 오십 단어 외우기 힘들어요. 근데 그 어머니 입장에서 보면은 하루에 백 단어를 외웠던 것이 오십 단어밖에 안 되니까는 굉장히 떨어졌다고 보이는 거지. 그러니까 아이큐 한 백삼십 대 어머니가 백이십만 되더라도 내가 굉장히 멍청해졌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일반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아이큐 백이십은 굉장한 건데 본인 자신이 느끼기에는 그렇게 느낀다는 거죠. 판단력도 옛날에는 굉장히 빠릿빠릿했는데 그보다 약간 줄어든 것 자체가 굉장히 갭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아이를 낳았을 때 당시가 어떻게 아이를 양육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아이를 처음 키워보기 때문에 판단이 굉장히 안 설 때예요. 그러니까는 주변에 많이 물어보게 되고 주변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또 그러려니 하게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특히 이 사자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좌뇌형 어머니들 같은 경우는 문제가 뭐냐면은 첫 번째 들어온 지식이 거의 백 퍼센트 지식이 돼버려요. 그러니까 고착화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들어온 지식을 잘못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거를 바꾸기도 어렵고 그것이 진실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학습지나 아니면 책장사들이 많이 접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예전에는 안 그랬어요. 예전에는 아이들도 많고 그랬기 때문에 세 살, 네 살 이후부터 해더라도 아이들이 넘쳐 흘렀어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 아이들이 적어지게 되니까는 이 업체에서 하는 영업 수단이 뭐냐면은 아이를 지금 낳은 이 순간에 이때부터 영업을 시작하다 보면은 어머니들이 판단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때 어머니들을 구워 삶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게 진실인지 모르고 또 주변에서 많이들 하고 있으니까는 그냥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 태어나서 육 개월 이내, 그러니까 산후조리원부터 육 개월 이내, 이때가 제일 잘 팔리는 그 기간이에요. 이때 책도 전집으로 많이 팔아먹기 좋고요. 영어도 뭐 씨디부터 해가지고 잘 팔아먹기 좋고, 또 푸땡이나 몬땡 이런 데서 교구들 이용해가지고 뭐 아이들 상상력이 는다 뭐 한다 그러면서 대량으로 판매하기가 좋은 거예요. 어, 얘기 들어보면 다 그럴싸하거든. 그런데 아이를 낳기 전에는 별로 그런 거에 대해서 막 혹하지 않아요. 에이 설마 그러겠냐라고 하는데, 아이를 낳는 그 순간부터는 이런 판단력이 줄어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이것저것 생각하지 못할 그 시기, 딱 아이를 낳고 나서 십이 개월, 이때가 제일 팔아먹기 좋은 거예요. 엄마들이 판단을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임신했을 때 그 당시에도 그래요. 그래서 임신했을 때 그 당시에도 뭐 태아 교육한다고 막 영어 씨디 막 틀어주고 막 이러는 것들, 또 어? 아직 내이기관도 발달되지 않는 이 아이한테 책 읽어주고, 이게 이런, 그러니까 막말로 뻘짓거리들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 나서 십이 개월까지, 이때는 어떠한 학습지든 책이든 이런 걸 구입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이게 언제까지 가냐면은 아이들 이십사 개월까지 엄마들이 이렇게 지능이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기억력도 계속 떨어지고. 그래서 이 기억력이 떨어질 때도 나중에 이게 복구가 되긴 하는데 계속적인 공부를 좀 하셔야 돼요. 근데 집에 앉아가지고 계속 유튜브나 보고 있고 또 책도 안 읽고 매일 반복적인 생활들을 하다 보면은 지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그냥 고착화가 돼버리는 거죠. 또 밖에 나가기 싫어하는 이런 어머니들 같은 경우, 이런 어머니들이 아이를 낳는 그 순간부터 이 사회성 지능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이거는 모든 포유류가 다 똑같아요. 어, 강아지들도 마찬가지고 고양이도 마찬가지고, 이게 강아지나 고양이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는 이제 성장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약 사 개월에서 오 개월 요때까지 강아지들이나 고양이들 자기 새끼들 보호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인간들 같은 경우는 그게 약 이십사 개월에서 삼십육 개월까지 간다는 거죠. 이게 좀 다르기는 해요. 그래서 그때는 무조건 자기 자식만 바라보게 하고 외부랑 차단을 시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어머님들 이런 사회성 지능을 일부러 떨어뜨리는 거예요. 집에서 아이만 생각하고 아이만 보라는 뜻으로.
그렇게 해서 이 지능이 변화가 되는 거예요. 이게 나쁘게 생각하면 나쁘긴 한데, 아이를 생각하고 종족 번식을 위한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아이를 제대로 키우기 위해서 그렇게 인간의 뇌가 변화가 되는 건데, 이게 안 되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 시대에서는 이 핸드폰이 문제인 거예요. 핸드폰으로 이런 사회성을 떨어뜨렸다고 하더라도 집안에서 그걸 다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남은 무엇을 하나, 다른 사람은 무엇을 하나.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하는 이 교육 방식대로 우리 아이를 키우게 되는 거죠. 이게 아이들이 태어나면서 뇌 타입부터 기질, 또 성향 이런 것들이 다 다른데 남의 아이 키우는 방식대로 우리 아이를 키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터지게 되는 거예요. 이 기간 내에 문제가 생기는 게 또 있어요. 지금 어머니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것들, 그것이 두세 가지가 있어요. 자, 그걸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가, 아이들 뇌는 삼십육 개월 이전에 다 만들어진다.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완성이 된다. 야, 이거를 또 거기서 이용해 먹는 거예요. 자, 이게 왜 잘못된 거냐면은 맞기는 맞아요. 그런데 뭐냐면은, 자, 건축공사를 예를 들도록 할게요. 아파트 공사를 짓는데 아파트 골격이 완성됐다고 그게 아파트가 다 완성된 게 아니잖아요. 먼저 골격부터 해놓고 나중에 안에 인테리어를 나중에 하잖아요. 근데 골격이 완성된 거, 아파트 겉모양이 완성된 거, 이거를 우리가 얘기하는 뇌가 구십 퍼센트 완성됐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학습지나 이런 데서 얘기하는 거는 구십 퍼센트가 내부 공사까지 다 끝내놨다고 그렇게 와전을 시키면서 아이들 교육을 거기다, 그러니까 인테리어 공사를 외부 골격 만드는 그 와중에 인테리어 공사도 같이 들어가게 하는 거예요. 이러니까는 외부 골격도 제대로 완성이 되지 않고 안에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 보니까는 이게 부실 공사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노려가지고 삼십육 개월 이내에 아이들 뇌가 다 완성이 되니까는 많이 많이 시켜야 되고 영어도 많이 시켜야 되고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은 교육들을 들어가게 하는 거죠. 외부 골격 공사를 하면은 그거에 맞춘 그 공사만 하면 돼요. 그래서 이때 무엇을 하냐, 아이들이 이십사 개월까지는 생존을 위한 그것만 발달을 해요. 그래서 먹고 자고 자기의 자아를 만들고 또 말을 하고 위험한 것 이런 것들을 본인 뇌에서 인식을 하는 거예요. 아이들이 기어가다가 벽에 부딪히면 아프다, 아, 이런 것들 느끼고, 뜨거운 걸 만지다 보면 아, 뜨거워서 이걸 피해야 되겠다, 이런 것들. 근데 어머니도 어떻게 해? 벽에 가려고 그러면 어 위험해 가지마, 뜨거운 거 만지려고 그러면 아 위험해 뜨거워 만지지 마, 다 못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 이런 경험에 관련된 뇌가 또 그거에 관련된 전두엽이 발달을 안 하는 거예요. 부딪히려고 그러면은 거기를 스티로폼으로 좀 만드는 다음에 푹신푹신하게 만드는 다음에 부딪히게 해야 돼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그 다음부터 부딪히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한단 말이에요. 뜨거운 거 만지려고 그러면은 이게 완전 뜨거울 때 못 만지게 하고 약간 식혀서 만질 수 있을 때 그때 만지게 해주는 게 좋아요. 아이들의 감각은요, 성인들보다 두 배 이상 높아요. 특히 혀 감각 같은 경우는 더 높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혀에다가 물체를 갖다 넣는 것 자체가 혀로 모든 감각을 느끼게 하고, 그 이후부터 소근육이 발달되면서 손으로 다 감각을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입에만 뭘 집어넣으려고 그러면 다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는 입에다 넣는 물체들을 옆에 놔두고 입에 들어가지 않는 그 크기에 그것을 다 소독을 해서 주변에 놔둬 주시는 게 좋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 또 아이들이 이십사 개월 때까지는 이런 공간 감각이나 또는 쓰기, 읽기 이런 것들의 감각이 되는 게 아니라 단순 말하기 감각이 되고, 그 다음에 모국어에 대한 것만 발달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많이 듣고 말을 할 수 있는 이것만 발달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때 언어를 혼용을 하면 안 돼요. 가끔 가다가 영재인 아이들은 가능하단 말이에요. 근데 모든 아이가 다 영재라고 또 거짓말을 치잖아요. 그건 아니에요. 일단은 모든 아이는 영재가 아니라라는 그 전제하에 모든 아이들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그래서 이십사 개월까지는 일단은 모국어에 관련된 것만 충분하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모국어에 대해서 옹알이가 끝내놓고 모국어로 다 의사소통이 가능한 이후에 기본적으로 어른들과 다 대화가 된 다음에 한 사, 오 세가 지난 이후 그때부터 영어로 된 듣기만 좀 많이 시켜주세요. 읽기 쓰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한국어도 읽기 쓰기를 하면 안 되고요. 영어도 읽기 쓰기를 하면 안 돼요. 근데 학원들이 애가 없다 보니까는 이거를 이용해 먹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두 번째, 아이 뇌가 스펀지라 잘 빨아들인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거를 아이가 태어나서 삼십육 개월까지라고 또 거짓말을 치는 거예요. 스펀지 시기는요, 영 세부터 삼십육 개월까지가 아니라요, 삼십육 개월, 그러니까 빠른 아이들은 이십사 개월, 이때부터 삼 년이에요. 이때부터 스펀지로 뭘 빨아들이냐 하면은 이 경험 능력을 많이 빨아들이는 거예요. 예술적 능력을 많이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때는 우뇌가 많이 발달할 시기라 이런 한글이나 영어나 읽기 쓰기나 뭐 독서나 이런 거에 대해서 하는 게 아니라요. 이런 거는 일을 가르쳐 주면은 일을 받아들이면 그나마 다행이에요. 그런데 이 우뇌 능력, 뭐 피아노든 만들기든 그리기든 또 여러 가지 생각하는 능력이든 또 레고, 블럭 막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이게 처음에는 느리지만은 나중에 일정 양이 하게 되면은 기하급수로 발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예를 드는 건데, 아이가 하루 동안 흡수하는 양이 성인이 한 달 동안 흡수하는 양하고 거의 맞먹을 정도로 흡수를 해요. 그래서 약 이십사 개월이 지난 이후부터는 최대한 소근육 활동을 많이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용해서 아이가 태어났을 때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스펀지처럼 흡수한다라는 그걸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학습을 팔아먹죠. 이거는 거짓이에요. 실질적으로는 약 이십사 개월 이후부터 약 삼 개월간, 그래서 약 육십 개월 전까지 이때가 스펀지 기간이에요. 이때는 아이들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는 우리가 말하는 학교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아이들 예술 활동이나 또 창의성 활동, 밖에 많이 돌아다니는 이런 경험 활동들, 또 키즈 카페 가서 많이 놀게 하고 여러 가지 만들 수 있는, 또 협동으로 만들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많이 해주게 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어린 시기에 육 개월 동안 할 거 그만큼의 양을 하려고 하면은 성인 시기에 그거를 몇 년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는 그때는 하루하루가 성인의 한 달 분량이에요. 이 교육을 시킬 수가 있는 그 시기예요. 근데 이 좌뇌 교육은 달라요. 어머니들이 시키는 뭐 영어나 뭐 읽기 쓰기 같은 거, 또 한글 교육 이런 것들, 또 수학 교육 한다고, 뭐 무늬만 수학이지 연산 교육 이런 것들 하루 동안 소비해야 될 그 시간에 우뇌 활동 같은 경우는 성인 한 달 분량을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또 하나 속이는 게 있어요. 이 푸땡 몬땡이나 또 이런 교구학습에서 아이들 육 개월 됐는데 뭐 이거를 시키면 아이들이 막 생각이 나지 않냐, 이거 물체 형상이 되지 않냐 머릿속으로 막 이런 식으로 또 거짓말을 시켜요. 자, 이것이 왜 말이 안 되냐면은 아이들 해마, 머릿속에 생상 생각할 수 있는 이 해마, 이 해마 기능이 본격적으로 발달을 하기 시작하는 게 약 이십사 개월, 그러니까 약 십팔 개월 이후부터예요. 십팔 개월 이후부터 본격적으로 많은 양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때부터 아이들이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약 삼십육 개월 때까지는 이 생각과 현실을 구분을 못해요. 그래서 이때는 원래 어린이집을 가면 안 돼요. 삼십육 개월 때까지. 원래 집에서 교육을 시켜야 돼요. 근데 어린이집을 보내게 됐다면은 여기서 문제가 터지는 게 뭐냐면은 이 생각과 현실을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내가 얘한테 맞았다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이 나한테 때렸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게 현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에 와서 엄마, 선생님이 나 때렸어, 얘가 나 때렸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는 그렇게 생각을 한 거를 현실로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엄마들이 좀 극성적인 엄마들, 이런 엄마들은 그게 진짜인지 알고 선생님한테 가서 따지기 시작하는 거죠. 얘가 거짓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것이 현실과 상상을 구분을 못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또 이런 머릿속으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구상화가 되는 거예요. 형상화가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언제부터 가능하냐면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돼요. 그래서 이십사 개월부터 삼십육 개월까지 이런 생각하는 것들이 연습이 된 다음에 삼십육 개월부터 내가 어떤 물체를, 이런 컵을 만져, 이 컵을 본다. 그러면 컵이 머릿속으로 상상이 되는 거죠. 이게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돼요. 그래서 육 개월짜리 아이들 데리고 뭐 삼각형, 원뿔 뭐 이런 것들을 보면 머릿속에 상상이 된다. 그러니까 이거 교육을 해서 우리 거를 하면 애들이 더 빨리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거짓이에요. 그러니까는 그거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십사 개월 이전에 막 학습지나 책장사들이 막 하는 것들 있잖아요. 대체적으로 보면은 아이들 뇌 발달이 되지 않는 이 시기 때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절대 내부 인테리어 공사를 하시면 안 돼요. 이런 교육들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이십사 개월 때까지는 아이들이 뭐가 발달하냐? 뇌에 보면은 백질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중에 아이들 영재 교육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할 때 할 거예요. 나중에 한국 돌아가면은 이월 달에 한국 돌아가면 그때부터 할 거거든요. 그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이 백질에서 하는 게 뭐냐면은 언어 중추와 또 운동 중추 두 개만 관장을 해요. 딱 이 년간. 다른 건 안 해요. 언어 중추도 보통 이제 모국어에 관련된 건데 듣고 말하기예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어려운 단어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요.
아이들한테 알려주는 단어, 이것들을 아이들이 주변에서 볼 수 있는 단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리고 그 단어가 두 글자를 넘으면 안 돼요. 애들은 그거를 뭉태기로 알아듣는데 두 글자가 넘으면 안 돼요. 그래서 뭐 맘마, 빠이, 까까, 꼬까 이런 식으로 다 두 글자를 넘기지 않는 단어들을 알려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는 이런 단어들을 이용해서 지시를 해서 그걸 알아들을 수 있는 그걸로 이용해서 아이들을 알려주기 때문에 그거 이상의 거를 해주면 안 되고, 아이들 책 육아한다고 책 옆에 놔두고 아이들이 알아듣지도 못하는 단어들을 계속 알려주면은 그게 의미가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이들 베르니케 영역이라고, 베르카스 영역과 베르니케 영역이 있어요. 베르카스 영역은 단어를 이렇게 담는 영역이고요. 베르니케 영역들은 그거를 뜻을 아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처음에는 이 베르니케 영역이 발달을 해서 어, 엄마가 지시하고 아빠가 지시하고 이것이 뭔지 알아듣는 그거에 대한 의미 부여를 하는 그거 영역이 이십사 개월 동안 발달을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많은 단어를 담아야 되는 이십사 개월부터 베르카스 영역이 발달을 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단어를 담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아이들 책 육아가 이십사 개월까지는 필요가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 가끔 미친 유튜버들이 자기 책을 팔아먹기 위해서 어렸을 때부터 책 육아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사기를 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사기를 치더라도, 그러니까 자기한테 이익이 없으면 사기는 아니겠죠. 자기 책을 팔아먹기 위해서, 아니면 어디랑 연관되어 있는 그 업체에 있는 책을 어머니한테 팔아먹기 위해서 그런 것이 연관되어 있어서 아이들 책 육아를 해야 된다. 그러면 다 사기예요. 근데 아무런 대가가 없이 그렇게 얘기를 했다. 그러면 뭔가 이유가 있는 거겠죠. 대가가 없으면. 근데 본인한테 뭔가 이익이 되는 걸 이용해서 아이들한테 책 육아를 해야 된다. 그러면서 어느 책을 사라. 이런 식으로 연계가 돼 있다 그러면 다 백 퍼센트 사기예요. 그러면서 어디서 말도 안 되는 논문도 갖다 주고 그걸 이용해서 이제 엄마들을 과학적인 육아라, 아 이렇게 하면서 거짓말 치는 거지. 미국도 그렇고 다른 선진국도 그렇고 어차피 조기교육 권장파가 있고 반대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권장파에 있는 그 논문들을 들고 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과학적인 육아라고 하는 거죠. 다 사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한쪽 유튜브만 보시면 안 되고요. 그거에 관련된 한쪽 것만 보시면 안 돼요. 이 유튜브가 무서운 게 알고리즘 있잖아요. 하나 내가 권장하는 걸 보면은 밑으로 쭉 권장하는 것만 뜬단 말이에요. 그거 계속 보다 보면은 딱 삼 일이면은 세뇌당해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는 항상 구독을 권장파도 보고 권장하지 않는 파도 봐요. 어차피 권장파에서도 기본적인 육아에 관련돼서도 해주기 때문에 자기가 필요한 부분만 받아들여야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삼십육 개월 이전에 사기적인 교육들 이런 것들을 잘 파악을 해야 되고, 그때는 어머니들의 판단이 잘 안 서기 때문에 항상 아버님하고 상담을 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 주변 어머니들하고 연계를 끊어야 돼요. 그래서 사회성에 관련된 뇌가 낮아지는 거예요. 주변 엄마들한테 휩쓸리지 말라고. 근데 휩쓸리는 휩쓸리지 말라고 그렇게 뇌까지 떨어뜨렸는데 유튜브를 보면서 그거를 또 이렇게 구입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는 안 좋은 거예요. 어쨌든 간에 잘 알아보시고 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이를 낳은 다음에 지능이 약간 떨어진 것 같고 기억력이 떨어진 것 같고 이런 것 같은 경우는 이게 당연한 거고, 그걸로 인해 가지고 내가 왜 계속 이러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거를 복구할 이런 다른 방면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쪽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아이를 낳으면은 그 현상이 발생되고 그 현상이 왜 발생되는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한테 휘둘리지 말고 내 아이는 내 육아를 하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했던 그 육아 방식대로 하지 말라는 거죠. 그것 때문에 그런 거니까는 이런 주변 상인들이 하는 이런 것들 하지 마시고요. 그 사람들이 알아요. 지금 시기에 이게 쓸모가 없다는 걸 알면서도 왜 파냐? 지네들 이익 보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소시오패스 애들이에요. 근데 그걸 파는 사람들도 거의 다 아줌마들이 판단 말이에요. 지 자식들이나 아줌마들이 남의 자식을 이용해서 이렇게 팔아먹는단 말이에요. 쓰레기들이에요, 쓰레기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 믿지 마세요. 많이 속지 마시고요. 이것으로 강의 끝마치도록 하고요. 또 새로운 거 있으면 말씀드리도록 하고, 요 다음에는 삼십육 개월 이후부터 또 이렇게 뒤에서 오는 것들, 이런 것들 조심해야 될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